17번 문제부터 보시면요. 17번 문제는요. 중심이 원점이고 이렇게 시작하면서 OP를 잡았을 때 도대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라고 질문할 수도 있어요. 조금만 펜 두께를 올려볼게요. 자, 그랬을 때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결국에 원이 있으면요. 기본적으로 원을 일단 몇 등분 하는 거냐면 세 등분 해달라는 거예요. 세 등분이면 당연히 처음에 점은 여기고 그 다음은 요쯤, 그 다음은 요쯤에서 몇 도 몇 도로 자르는 거? 120도로 자르는 걸 얘기할 거예요. 자, 120도로 잘랐을 때 코사인에 대한 문제예요. 코사인은요, x좌표를 얘기한다 했어요. x좌표. 그래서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120도, 반대로 여기 보면 여기가 60도. 60도면 2대 1대 루트 3에 의해서 요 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됩니다. 그걸 얘기해 달라는 거고, 그때 사인의 값은 높이기 때문에 높이라서 여기는 0이고요. 여기는 그때 2분의 1일 때 2분의 루트 3, 여기는 반대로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기역, 만약에 5등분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라고 질문한 거예요. 5등분이면 각을 몇 도로 쪼갠 거예요? 360도를 5로 나누면요. 360 나누기 5를 하게 되면은 7, 12도 이렇게 될 겁니다. 72도면요. 0도, 72도, 그 다음에 144도, 그 다음에 얘도 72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72, 216도 정도 될 것 같아요. 72, 그 다음에 이렇게 와서 72, 이렇게 이룰 겁니다. 그러면 이 네 개의 좌표는요, 서로 겹쳐지는 좌표가 하나도 없게 돼요. 하나도 없게 돼요. 그래서 n 코사인의 값, x좌표도 다 다르게 찍힐 겁니다. 다 다르게. 다 다르게, 다 다르게 안 찍히고, 잠시 선생님이 실수했네요. 자, 자세히 보면요. 여기가 72도고 여기도 72도잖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같은 각 같은 각이라서 코사인 값은 같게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72, 72 똑같잖아요. 그럼 여기도 36, 36으로 똑같기 때문에 이 좌표도 같게 됩니다. 여기는 코사인 값은 3개밖에 나오질 않아요. 그때 y좌표는 어떻게 돼요? y좌표는 0도 하나 있지만 기본적으로 여기랑 여기랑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랑 여기도 플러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여기는 5개가 나오겠네요. 5개. 그래서 기역은 틀린 멘트다 라고 얘기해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만약에 코사인이 10개 나오려면 이라고 질문을 했어. 그때 최소값은 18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어. 자, 코사인이 10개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기본적으로 선생님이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코사인은 결국 무슨 좌표라고? X좌표라고. 그러면은 나 여기 두 개를 기본적으로 찍어놔. 기본적으로 두 개 찍어놓고 뭐냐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찍어버릴 거야. 그리고 11, 12, 13, 14, 15, 16, 17, 18 하면은 정확하게 요 두 개 좌표 똑같고 요 두 개 좌표 똑같고 이런 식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싶은 거야. 그러면 이것을 몇 등분한 거예요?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하면 9, 10, 그 다음에 18 이렇게 올 거예요. 그래서 18개의 좌표가 맞다는 거예요. 만약에 4의 배수라면 이라고 얘기했어. 4의 배수. N 자체가 4의 배수다. 그럼 뭐 해버리면 돼? 4부터 해보자. 4등분. 4등분 해보자. 하나, 자, 네 칸마다 돌아간다는 거예요. 둘, 그다음 네 번 만에 360도, 맞죠? 둘, 셋, 넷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AN, A4라는 친구와 B4라는 친구를 구해보려고 하는데 A4는 3개가 됩니다. B4도 몇 개가 돼요? 3개 됩니다. 왜? Y좌표 하나, 둘, 셋 똑같거든요. X좌표 하나, 둘, 셋 똑같거든요. 기본적으로. 오케이. 그러면은 만약에 A8과 B8은 어떻게 될까요? 라고 한다면 여기다 한 등분 더 넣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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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넣는 거예요. 그러면 B8 같은 경우는 이 두 개 높이 같고요. 이 두 개 높이 같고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B4에다가 두 개 더 추가한 5개가 될 거고, A도 마찬가지로 5개 똑같이 되네요. 그럼 얘는 똑같이 계속 될 겁니다. 해서 정답은 4번 체크하는 친구, 조금 어려웠던 친구였습니다. 영상을 찍었었는데 선생님이 조금 잘못 푼 것 같아가지고 선생님이 다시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삭제가 됐으니 염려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가 일단은 K, 라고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요 점의 좌표는 여기다 K를 넣는 거니까 K, 1. 요 C의 좌표도 마찬가지로 여기다 K 넣은 거니까 K, 2 로그 AK 플러스 K 이렇게 될 겁니다. 자, Y좌표가 K 되는 거 찾아주세요 라고 했어요. 얘가 K 되는 거 찾는 거니까 1, K 이렇게 찾을 거고요. B 좌표도 찾아주세요. 얘가 K 되는 거요. X-K는 로그 AK이기 때문에 K 플러스 로그 AK 콤마 K가 될 겁니다. 자, 그랬을 때 AB 곱하기 CD, AB가 요 길인데 여기에서 1을 뺀 거 K-1 플러스 로그 AK와 그 다음에 여기 CD 여기거든요. 그럼 Y의 차이 여기서 1을 뺀 거 똑같네요. 거의 식이. 자, 2 로그 AK 플러스 K-1을 했을 때 154가 돼야 되고, 삼각형 넓이라고 나와 있어요. 삼각형 넓이, 요 넓이 생각을 해본다면은, 자, 밑변은 어차피 아까 CD 길이겠죠. 그래서 2 로그 AK K-1 곱하기 높이가 여기에요. 높이가. 그래서 K에서 1까지니까 K-1을 했을 때 나누기 2까지 해서 56이라서 곱하기 2를 합시다. 자, 그럼 저는 여기 있는 식을 K-1을 A로, 요거를 B로 둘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식은 A 더하기 B, 그 다음에 2B 더하기 A가 현재 154일 겁니다. 라고 얘기하고요. 두 번째 식 같은 경우는요, 2B 더하기 A에다가 A를 곱한 식이 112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럼 생각해보면 여기랑 얘가 만나면 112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은 2B 플러스 A에다가 B를 곱한 거는 얘가 112라면서 그럼 112 얘기해서 그래서 42라고 얘기할 거야. 근데 이 식들을 전개해보면 얘는 뭐 나오냐면 a제곱 플러스 2ab가 되고요. 얘는요 ab 플러스 2b제곱이 나와요. 그럼 저는 여기다가 어떤 식을 해볼 거냐면 요 식에다가 곱하기 2를 해볼 거야. 곱하기 2를 하려면 자, 첫 번째 식은 그대로 적고요. 이렇게 그대로 적고요. 두 번째 식에다 두 배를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4b겠죠? 제곱이 4, 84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이 두 개를 더해보면 어떻게 돼요? 두 개 더해보면 a제곱 플러스 4ab 플러스 4b제곱이 196이 될 거야. 얘가 근데 완전 제곱식이란 말이야. 2b의 전체 제곱이 얘가 14의 제곱이야. A 플러스 2b가 뭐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14 된다는 거야. 왜? 둘 다 지금 1사분면이거든. 양수거든. 그 말은 A 플러스 2b가 14라고? 아까 A 플러스 2b가 14라고 이거야. 자, 여기다 이제 14를 넣게 되면은 14로 나눠주는 거예요. 14로 나눠주면 A 자체는 8이 될 거고요. 얘가 14라는 말은 B 자체가 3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근데 A가 원래 누구였어요? 라고 질문하면은 K-1이야. K-1. 그럼 K는 얼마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9가 될 수밖에 없다. B가 원래 누구였어요? 로그 B 대신 여기 지워서 로그 AK였어요. 근데 K가 방금 얼마였으니까? 9였으니까. 그러면은 A의 세제곱은 뭐가 된다는 거예요? 9가 될 거라는 거예요. 자, 문제에서 요구한 거 마지막 K가 9였고요. 그리고 A의 세제곱의 2분의 1제곱이랑 똑같아요. 근데 A의 세제곱이 아까 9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답은 6으로 체크해 주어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찍었었는데 선생님이 조금 잘못 푼 것 같아가지고 선생님이 다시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삭제가 됐으니 염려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가 일단은 K, 라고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요 점의 좌표는 여기다 K를 넣는 거니까 K, 1. 요 C의 좌표도 마찬가지로 여기다 K 넣은 거니까 2, 아니, K, 2 로그 AK 플러스 K 이렇게 될 겁니다. 자, y좌표가 k 되는 거 찾아주세요 라고 했어요. 얘가 k 되는 거 찾는 거니까 1, k 이렇게 찾을 거고요. B 좌표도 찾아주세요. 얘가 k 되는 거요. x-k는 로그 ak이기 때문에 k 플러스 로그 ak 콤마 k가 될 겁니다. 자, 그랬을 때 ab 곱하기 cd, ab가 요 길인데 여기에서 1을 뺀 거 k-1 플러스 로그 ak와 그 다음에 여기 CD 여기거든요. 그럼 y의 차이 여기서 1을 뺀 거 똑같네요. 거의 식이. 자, 2 로그 ak 플러스 k-1을 했을 때 154가 돼야 되고, 삼각형 넓이라고 나와 있어요. 삼각형 넓이, 요 넓이 생각을 해본다면은, 자, 밑변은 어차피 아까 CD 길이겠죠. 그래서 2 로그 AK k-1 곱하기 높이가 여기에요. 높이가. 그래서 K에서 1까지니까 K-1을 했을 때 나누기 2까지 해서 56이라서 곱하기 2를 합시다. 자, 그럼 저는 여기 있는 식을 K-1을 A로, 요거를 B로 둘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식은 A 더하기 B, 그 다음에 2B 더하기 A가 현재 154일 겁니다 라고 얘기하고요. 두 번째 식 같은 경우는요, 2B 더하기 A에다가 A를 곱한 식이 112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럼 생각해보면 여기랑 얘가 만나면 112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은 2B 플러스 A에다가 B를 곱한 거는 얘가 112라면서, 그럼 112 얘기해서 그래서 42라고 얘기할 거야. 근데 이 식들을 전개해보면 얘는 뭐 나오냐면 a제곱 플러스 2ab가 되고요. 얘는요 ab 플러스 2b제곱이 나와요. 그럼 저는 여기다가 어떤 식을 해볼 거냐면 요 식에다가 곱하기 2를 해볼 거야. 곱하기 2를 하려면, 자, 첫 번째 식은 그대로 적고요. 이렇게 그대로 적고요. 두 번째 식에다 두 배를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4b겠죠? 제곱이 4, 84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이 두 개를 더해보면 어떻게 돼요? 두 개 더해보면 a제곱 플러스 4ab 플러스 4b제곱이 196이 될 거야. 얘가 근데 완전 제곱식이란 말이야. 2b의 전체 제곱이 얘가 14의 제곱이야. A 플러스 2b가 뭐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14 된다는 거야. 왜? 둘 다 지금 1사분면이거든. 양수거든. 그 말은 A 플러스 2b가 14라고? 아까 A 플러스 2b가 14라고 이거야. 자, 여기다 이제 14를 넣게 되면은 14로 나눠주는 거예요. 14로 나눠주면 A 자체는 8이 될 거고요. 얘가 14라는 말은 B 자체가 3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근데 A가 원래 누구였어요? 라고 질문하면은 K-1이야. K-1. 그럼 K는 얼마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9가 될 수밖에 없다. B가 원래 누구였어요? 로그 B 대신 여기 지워서 로그 AK였어요. 근데 K가 방금 얼마였으니까? 9였으니까. 그러면은 A의 세제곱은 뭐가 된다는 거예요? 9가 될 거라는 거예요. 자, 문제에서 요구한 거 마지막 K가 9였고요. 그리고 A의 세제곱의 2분의 1제곱이랑 똑같아요. 근데 A의 세제곱이 아까 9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답은 6으로 체크해 주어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9번 문제 보시면요. 두 근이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럼 로그 A 더하기 로그 B는 4, 로그 A 로그 B는 1. 근데 이 친구를 밑변환을 하게 되면은 로그 A분의 로그 B 더하기 로그 B분의 로그 A이기 때문에 공식이죠. 로그 A 로그 B분의 로그 B 제곱 더하기 로그 A의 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곱셈 공식에 의해서 여기는 어차피 1이고요. 여기 1 나와 있으니까 로그 B 더하기 로그 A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 로그 A 로그 B 해서 16 마이너스 2가 돼서 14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어떤 치료제를 이용해서 농도는 이거이고 0.8이었고 매 시간당 35%씩 하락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남는 거는 뭐예요? 여기에다가 100분의 65만큼씩 남을 겁니다. 그쵸? 근데 이걸 몇 번 투여했는지 몰라요. 몇 시간 지났는지 몰라요. 몇 시간 지났는지 몰라요. 1시간마다 35% 줄어드는데 얘가 언제 처음으로 0.388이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한 겁니다. 100분의, 즉 좀만 약분을 한다면 5로 약분한다면 20분의 13의 t제곱이 100분의, 아니 1000분의 388, 그 다음 0.8 넘어오면요 8분의 10 해가지고 약분을 한다면 얘가 약분 될라나? 4, 68, 4로 해야 되겠네요. 4. 4로 하게 되면은 4, 8에 32, 3, 4, 9, 36, 6 하면 28이니까 97 이렇게 되겠네요. 결국에는 200분의 97이 언제 되겠습니까? 이렇게 대응한 거죠. 맞나요? 자, 이렇게 됐을 때 맞죠? 선생님이 잘 한 것 같아요. 남아있는 걸로 생각해야 되니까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친구 구해달라는 거네. 이 친구. 근데 제곱만 해도 어떻게 돼요? 이거 제곱만 해도 400분의 169죠. 참고로 얘 400분의 194입니다. 아직도 얘가 더 작죠? 맞나? 아니, 얘가 더 크네요. 맞죠? 두 번만 했을 뿐인데. 두 번만 했을 뿐인데. 그쵸? 그러니까 아하, 2시간 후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는 지금 매 시간마다라고 했고 몇 시간 후라고만 되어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 21번 문제 보시면요. 자, 저는 이 친구 A라고 둘 거예요. 그럼 이 친구는 A제곱인데 요 마이너스 1은 곱하기 2로 바뀐다 라고 했어요. 2a제곱 마이너스 17a 플러스 8은 0보다 작거나 같고요. 2aa 8, 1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은 2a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8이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럼 a라는 친구는 범위가 2분의 1부터 8 이렇게 되는데 하필 2분의 1의 x제곱이 2의 마이너스 1제곱과 2의 세제곱, 여기도 바꿔본다면은 2의 마이너스 x제곱이 라고 되어 있어. 그럼 마이너스 x제곱이 마이너스 1과 3 사이이기 때문에 x의 범위는 뭐라고 해야 돼요? 마이너스 3부터 1까지라고 이야기를 해야겠죠. 다음에 22번 문제 보시면요. 각변환이 먼저 시작이 되네요. 사인 제곱 x 플러스 4, 4분면이기 때문에 플러스로 된 거고요. 2분의 3파이면은 사인 x 플러스 k가 0보다 항상 작도록. 근데 이 친구를 사인에 대해서 완전 제곱식 바꿔본다면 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플러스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k가 0보다 작습니다. 그럼 사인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제곱 4분의 1 플러스 k가 0보다 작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린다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 근데 하지만 사인과 코사인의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라는 녀석이에요. 요 커팅식밖에 되지 않아요. 그게 항상 0보다 x축보다 아래에 있었으면 좋겠다. 그 말 자체가 요 식에다가 사인에다가 1을 넣은 친구, 즉 1 더하기 1 더하기 k가 0보다 작기만 하면 작거나 같으면 된다. 그래서 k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2보다 작게 됩니다. 이솔고 시험지, 아, 이솔고래 참 어느 학교였죠? 안화고 시험지, 참 죄송합니다. 안화고 시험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